먹을만해?
시후 처음 먹는 치킨은 어때요? 새벽 두 시에 처음 먹는 치킨은 어때요?
어? 괜찮은데? 맛있어?
시후야, 두 시에 깨면 어떡해. 엄마 아빠 이제 자려고 하는데. 넌 상관없지? 치킨 얻어 먹었으니까?
상관없어. 아니, 껍데기 질길 것 같아서 속에 살만 발라주고 있으니까.
어, 이제 어금니 났다고 이제. <laughs>
어, 엄마가 아빠랑 얘기하면서 너무 천천히 줬구나.
어제 닭강정은, 맥, 아니, 어제 엄마가 닭강정을 사줘줬거든.
성이 안 찼구나. 어,
한 조각 조금 잘라서 줬는데 맵다고 안 먹더라고.
순살치킨이 좋지?
이건 후라이드니까 잘 먹네.
그래, 그래. 시야 원래 인생은 후라이드 치킨 맘대로 먹으려고 열심히 사는 거야. <laughs> 인생 뭐 있어? 그치? 여보, 안 그래?
아이고, 이제 치킨 시후랑 같이 먹어야겠네.
어? 보통 후라이드로 시작해서 소고기로 끝나는 게 인생이야, 효야. <laughs> 그잘 먹어.
<laughs> 잘, 이제 같이 먹어야겠다. 시후, <laughs> 시후랑
우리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 많이 해서 <laughs> 이거는 음악 깔아서 편집해야 되겠다. 어부 잘 먹어. 어떻게 하면 좋아? 좀 딱딱해?
응.
괜찮아?
응.
대답 다 하는 거.
맛있어. 어, 엄마가 너무 조금 줘서 <laughs> 답답했어.
와우, 입에 다 넣었어요.
맛있어. 어, 시우 너무 많은데 입에?
시우야, 너무 많이 넣었어.
어, 엄마 손 닦자. 그렇지. 잘 먹었어요?
아직 입에 있어.
시우 괜찮아? 엄마 물 줄게.
어, 텁텁, 텁텁할 텐데.
엄마가 물 줄게요. 어, 그 맛있어. 세상에.
아이고,
아이고, 아이고.
그래, 내일 저거 남은 건 같이 먹어야겠다, 야. <laughs> 시우랑.
어, 시우야, 엄마 아빠만 먹으려고 해서 미안해.
아이, 아이, 꺼내지 말고.
응? 어, 물병 다 먹었구나.
아이고, 우리 아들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치킨 먹네.
세상에.
안 치운 엄마 아빠 잘못이다. 근데, <laughs> 근데 왜 이리, 왜 이리 말똥말똥 이쁘냐?
응. 물 먹자. 다 먹었어?
아직 입에 많아.
그치, 목메이지. 시원한 물 먹어요. 응, 그렇지? 너무 차갑나?
어우, 맛있어.
아이, 맛있어.
아, 아, 그걸로 줘?
이거 줘요? 네, 빨대 꽂아줄게요. 어, 그래, 보리차도 두 종류가 있어. 그래, 골라서 먹어.
아, 그거 말고 이거 줘? 알았어, 알았어.
미지근한 보리차가 낫지? 그래.
응.
어, 자, 좀 더.
<laughs> 남은 거 없나 보고 있다.
더 먹을 거야?
<laughs> 남은 거 없나?
이것도 줘요? 먹을 거야? 응? 어디 있어요? 어.
아, 치우지 마.
아니, 아니야. 이게 마지막이야. 이거, 이거밖에 없어. 지금 다른 거 없어서 그래.
<laughs> 치우지 마.
아니야.
치우지 마.
야, 진짜 없어. 알았어, 알았어.
치우지 마. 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알았어, 알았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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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치울게, 안 치울게, 안 치울게.
알았어, 알았어. 야, 근데 너 없어.
어, 안 치울게, 안 치울게.
술 까까 없어.
어, 다 먹었어.
까 없어. 없어서 너, 너 예쁘게. 알았어, 더 줄게, 더 줄게. 쟤 여기 더 있어, 더 있어. 아이고, 아이고. 더 있어, 더 있어. 더 있어, 더 있어. 더 있어, 더 있어. 야, 여기 더 있어, 더 있어.
치킨 먹는다, 울어.
먹어, 먹어, 먹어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아빠, 아빠, 알았어. 울지 마, 울지 마. 치킨 많아, 많아, 많아. 치킨 많아. 어, 먹어. 어, 물 더 줄까? 물만 마셔.
좀 봐.
야, 어, 맛있어? 어, 많이 먹어. 어, 많이 먹어. 맛있어요. 너무 잘 먹어요. 어, 여기 많이 있어. 어, 여기 또 있어.
어? <laughs> 치웠다고 울어. 아, 웃겨.
아니.